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이 말씀을 예수님 안에서 보면은 성경 전체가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거예요. 예. 우리 새만금 여기 보면은 독이 있어요. 물이 출입하는 독. 거기에 엄청난 물이 나갔다 들어왔다 합니다. 이와 같이 이 말씀이 예수님을 중심에 모시고 보면요, 성경 전체로 다 연결됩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 뭐 인터넷 시대, 에이아이 시대, 저도 컴퓨터가 안 돼가지고 도저히 내, 제 머리로 안 돼가지고 아들한테 물어봤더니 챗 지피티에다 물어보면 간단한데, 그런 시대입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아침에 새벽에 작업하다가 뭐 하나 뜨길래 챗 지피티에다 물어봤더니 친절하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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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해결됩니다. 참 그런 시대입니다. 지금 여기 똑같아요. 마음의 간사함, 정죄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 이거예요. 이렇게 뚝 던져놨어요. 우리 마음의 간사함이 다 있습니다. 왜 없겠어요? 정죄받을 일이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용서받은 죄인이지 죄 없는 의인이 아닙니다. 잘 이거 이해하셔야 돼요. 용서받은 죄인이에요. 착각해가지고 막 나는 죄 없으니까 이제 막 살아도 돼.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라고요. 그러면 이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 해결할 것인가? 주께서 불의를 돌리지 아니하시는 사람은 복이 있다. 이 복이 있다라는 것은 너무나 행복하겠다. 이러, 이거라 했죠. 너무나 좋겠다. 또 생각하지 아니하는 사람들의 복에 관하여 대해서. 어, 하나님께서 야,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이게, 이거 끝내버려 말어. 이거 죽여 말어. 이게 아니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뭘 생각하시는 거예요? 야, 무엇을 해줄까? 무, 무슨 축복을 해주실까? 하나님께서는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계세요. 예, 우리는 착각하고, 아, 하나님 앞에 혼나면 어떻게, 이게 아니라고. 하나님께서 항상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신다니까요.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기를 원하시는가. 또 우리는 그렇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응답받은 게 지금 한두 가지가 아닌데 자꾸 잊어버려서 그렇지.
그들의 죄와 불의를 더 이상 생각하지 아니하시고 그것들을 죄로 돌리지 아니하시고 그것들을 헤아리지 아니하시며 그것들을 당신의 아들에게 돌리셨습니다. 다 아들에게. 아들에게 다 돌리셨어요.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다 했어요. 누가 옮기셨는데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옮기셨죠. 이것이 아들 예수를 초청하지 아니하면 절대로 이 말씀을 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디까지 들어가요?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아니, 병까지 짊어지셨고 우리의 슬픔을 당했대요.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원래 누가 그 자리에 있어야 돼요? 우리가 그 자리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채찍에 맞을 때마다 살점이 뚝뚝 떨어져 나옵니다. 뼈 조각에서 살이 딱 박히면서 살점이 뚝뚝 떨어져 나오는 채찍을 맞으신 거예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이 죄악이 우리의 죄악이 뭐예요? 우리의, 위에 나와 있는 정죄예요. 정죄, 이게 뭐라고요? 아온, 사악, 타락, 불법, 죄에 대한 처벌. 예? 아주 이 꼬부라진 거, 왜곡, 왜곡된 성격 있죠? 이거 다 누가 한다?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상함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래요. 이 땅에 평화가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인 줄로 깨달으시면 맞습니다. 저 중동 지역에 화약고 맨날 터지고 깨지고 그 이란의 테헤란 그 빠져나가는 차량 행렬, 행렬도 보죠. 가다가 기름 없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먹을 거 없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끔찍합니다. 절대로 전쟁은 용납될 수 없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에? 뭐 준비하고 강화되어야죠. K방산, 그러니까 세계적인 명품 무기가 된 거예요. 가만히 있어서 나 좀 불쌍히 여기지면 안 되니 그거 아니에요. 막, 막 훈련하고 무기를 만들고 준비하고 세상에 한국처럼 잘 만드는 무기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또 보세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정죄를 누가 받으셨다고요? 예수님께서 담당해 주셨는데요. 죄악을 아온, 정죄, 정죄나 죄악이나 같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죄 아래, 죄 아래, 율법 아래, 법 아래, 심판 아래 있으면 어디 간다 했어요? 지옥 간다고 말씀드렸어요. 지옥 가는 거예요. 아유, 해결받지만 다 지옥 갈 건데 주님이 다 담당해 주셨대요. 담당해 주셨다는 건 무슨 뜻이라 했어요? 표적에 명중시켰다. 창으로 찔. 아니, 김동천을 찌른 게 아니에요. 우리 주님이 대신 그 자리에서 찔리신 거예요.
그걸 깨달으면 감사가 절로 나와야 되고요. 그냥 마음의 평강이 넘쳐나는 거예요. 깨달아지면, 그런데 깨달아지지 아니하면 아무 생각 없어요. 그럼 그게 뭔, 뭔 얘기요? 이건, 이거 앞뒤 안 맞는 얘기야. 깨달아지면 감사가 있고, 깨달아지시면 평강이 있고, 깨달아지면 뭐가 있어요? 소망이 있습니다. 어디에 대한 소망이 있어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있고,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심을 통해서 휘장이 찢어짐을 통해서 살 길을 열어주셨다. 살 길. 그러니까 저는 이제 설교하지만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게 하라 했어요? 무작정 설, 성경을 많이 읽으세요. 무작정. 이제 눈이 나쁘시면 이렇게 귀에 꽂아주세요. 우리 저기 자제분들한테 이렇게 버즈라고 해서 있어요. 이거 귀에 꽂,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했죠. 구약에서는 신명기 육 장에. 근데 우리 신약성에서 어떻게, 눈이 나쁘니까, 눈이 안 보니까 입에서 읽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귀에 꽂으시면 돼, 귀에. 안 그러면 이어폰에다가 뭐 마이크처럼 해가지고 들으시면 돼요. 목소리 키우면 다 들려요. 얼마든지 들으실 수 있어. 얼마든지. 안 되면 저한테 여쭤보세요. 제가 해드릴게. 방법을 찾아드릴게. 아예, 아예 사서 드릴게. 당근에서. 아주 싸, 비싸지도 않아. 한쪽만 들으시면 돼. 양쪽 다 듣고 다니시면 곤란하니까 한쪽만 들으셔야 돼요. 저는 지금 새벽에 일어나서도 한 시간 넘게 들었어요. 그러니까 계속 무작정 읽으시고 무작정 들으세요. 그래야 이게 주거니 받거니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을 보려면 그게 뭔 말이에요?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그러면 안 돼요. 알아들으셔야 돼. 담당시키셨다는 것은 뭐라고요? 표적에 명중시켰다. 명중시키셨어요. 그래서 욥기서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어찌하여 나로 과녁을 삼으셔서 스스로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그래서 욥기, 욥은 누구의 그림자라고요? 예수님의 그림자라고요. 또 십육 장 십이 절, 이거 제가 다 설교했던 거예요. 내가 평안하더니 그가 나를 꺾으시며 내 목을 잡아 던져 나를 부서뜨리시며 나를 세워 과녁을 삼으시고. 아니 내 목을 막 잡아서 부서뜨려 버렸대. 에? 이게 뭐예요? 예수님 고난의 모습이죠. 다 그렇게 써있어요. 애가서 삼 장에 똑같아요. 아니 말을 안 들어. 끝까지 이거 뭐, 에? 말씀도 안 듣고 활을 당겨 나로 과녁을 삼으심이요. 예레미야, 애가, 예레미야도 똑같이 하나님의 고난의 그림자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이 장 삼십사 절에 보니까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셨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담당하셨어요? 담당하셨습니다.
성도들을 향한 주님의 생각은 평화에 대한 생각이지 악에 대한 생각이 아니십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이십구 장에 보면요. 예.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 미래와 희망을 주는 거래요. 뭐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아, 예수만 잘 믿어. 다시 돌아와. 에? 아, 예수. 그거 봐, 다 뺏겼잖아. 너 근데 예수 믿는 거 다 뺏겼잖아. 그러니까 내 쫓김 당하는 거요. 어? 예수 잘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는 겁니다. 예수 잘 믿는다는 것은. 그런데 교회를 다니면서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싸우고 다니고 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욕하고 다니고 그냥 누구한테 에? 지역 주민들 이웃들에게 욕, 욕, 욕 먹고 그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아이고 무슨 뭐 교회를 다닌다 그래. 아니 안 다니는 게 낫겠다 그런 말 들으면 안 돼요. 야, 저분이 있으니까 우리 아파트가 그냥 생기가 돌고 저분이 있으니까 우리 아파트가 그냥 아주 그냥 분위기 좋아. 이런 말 들으셔야지. 아이, 저거 어디 교회 다니는데 저 사람? 어? 그게 도대체 뭘 배우는 거야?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학교 아이들 학교 다닐 때 뭐라 했어요? 너 선생님한테 그렇게 배웠니? 그 말 들으시면 안 돼요. 우리 주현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예, 다시 너 선생님한테 그렇게 배웠니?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잘 배우셔서 세상에 나가셔도 주민들에게 사랑받는 자리에 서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보세요. 또 보세요. 요한복음 일 장 사십칠 절. 그래서 우리 안에 뭐가 없어야 돼요? 간사함이 없고. 간사함이 없어야 된대. 속임수, 배신, 그릇된 것이 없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 잘 믿었어요? 그러면 이게 간사함이 없어야지. 그 인물을 보니까 요한복음 일 장 사십칠 절 가봐 누군가 간사함이 없는 사람이, 그러니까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야, 이 사람 참 깨끗한 사람이야. 아무리 봐도 그 사람 좋은 사람. 누가 뭐라 해도 아이 그 사람 그 잘못, 당신 잘못 봤어. 이 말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 누가 뭐라 하면 아이 그런 사람 아닌데 잘못 본 거요. 어, 주현교회 그런 사람 아니야. 거기 권사님 그 집사님도 그런 사람 아니야. 그, 그 목사님 그런 사람 아니야. 이런 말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다나엘. 빌립이 가서 얘기하죠. 나다나엘을 찾아가서 말합니다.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들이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여러 선지자가 기록했대요. 지금 이 다윗도 선지자예요, 아니에요?
다윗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다윗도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제가 지금 시편 삼십이 장 가지고 그라고 하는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거 잘 보세요. 예. 그래서 고린도후서 팔, 오 장에서 또 나옵니다. 여기 보세요. 관주가, 아니 고린도후서 오 장 십구 절 정죄를 당하지 않는데요. 오 장 십구 절 이렇게 보면은요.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아, 죄를 그들에게 돌리는 것이 정죄구나. 에? 너 죄 바꿨어. 이건 정죄하는 거예요. 죄 바꿨어. 그 죄를 누가 받은 거예요? 예수님께서 받으신 거예요. 우리가 막 참 사람들 잘못하면 뭐예요? 야, 죄 받아. 그러면 안 돼. 그런 말 듣죠? 그 죄를 누가 받으셨어요? 예수님께서 받으신 줄로 깨달으시면 맞습니다. 예, 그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여기 써놓고 시편 삼십이 장을 이 장 이 절을 똑같이 써놨어요. 여기 보니까. 그럼 뭐예요? 제가 메아리 얘기했죠. 저쪽 선에서 야호 하면 이쪽 선에서도 야호 들려요? 구약과 신약은 메아리 친다고요. 다시 구약과 신약은 메아리 친다고요. 구약, 구약에서 야호. 우리 이제 그렇게 들으면 안 되고 예수님 그러면 신약에서도 맞아 예수님 이거예요. 이해되시죠? 구약도 예수님 얘기, 신약도 예수님 얘기예요. 또 로마서 사 장 팔 절 이렇게 써놨네요. 자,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한 것 같으니라. 너 죄 없는데. 아유, 난 죄가 많은데요. 뭐, 진짜 난 부끄러워요. 예, 세리처럼 막 하늘도 못 보고 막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요. 화목제물 대신 예수님을 내가 힘있게 힘입어서 살겠다는 거예요. 예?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할 때 화목제물과 연결됩니다. 주님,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까 용서받는 거예요. 예? 고린도전서 십삼 장 오 절에 보니까 용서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요. 무례히 행치 말라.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라. 성질내지 말라. 악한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렇게 살기가 쉽지 않아요. 이렇게 살기가 쉽지 않다고. 우리는 말씀을 들을 때 어렵다고 막 푸념을 떠는데요. 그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사랑하라. 너도 자비를 베풀어라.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것이 가장 어려운 말씀이요.
예. 이거 푸는 건 다 뭐 그냥 풀 수 있어요. 어떻게 해서든 쫓아가면 풀어져요. 예? 새롭게 살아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살아라고요? 여기 화목, 화목, 화목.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이웃과도 화, 화목해라. 왜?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함이라. 또 보세요. 정죄받은 심령은 죄를 미워하고 유혹에 저항하는 대신에 죄악된 마음과 생각을 따라서 인생을 뒤틀어지게 만듭니다. 정죄받은 사람도 이제 봐야 되겠네요. 죄를 파괴적인 것으로 생각하지도 아니하고 달콤하고 매혹적인 것으로 여깁니다. 자, 매혹적이다. 이게 뭐냐면요. 매혹적이라는 게 뭐냐면 매료됐다는 거예요. 그 어떤 강사가 이렇게 설명하시더라고. 자, 뱀이, 뱀이 탁 있었어요. 쥐를 바라보듯이. 예? 뱀이 말이죠. 이렇게 딱 서가지고 개구리를 딱 보면요. 무서워서 못 도망간대요. 예? 무서워서 못 도망간대요. 뱀이 말이죠. 딱 하면 독을 딱 쏘아버리면요. 지가 움직이지도 못해요. 이게 매혹된 거예요. 완전히 거기에 그냥 매인 거예요. 예? 이걸 떨쳐보려면 누구 믿어야 돼요? 예수 믿어야. 영적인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영적 운명을 바꿀 수 있어요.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이다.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여기 죄악이라고 하는 것이 아온이에요. 그러니까 아모리 사람들도 계속해서 죄 때문에 여기 죄의 매력에 들어가가지고 말이죠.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보세요. 가나안 땅의 풍속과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마. 예? 그거 따르지 마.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제가 엊그저께 어떤 목사님 오셔서 책을 사가지고 하시길래 같이 대화하는 중에 그랬어요. 구약에는 율법주의가 없습니다. 구약에는 율법주의가 없어요. 신약에서 착각해가지고 예, 그 바리새인들과 유대, 유대인들과 서기관들과 사두개인들이 율법주의에 빠진 거지 구약에는 율법주의가 없습니다. 잘 보세요. 보세요. 예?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규례와 법도를 따라야 돼. 그렇지 않으면 못 살아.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짐승과 교접하지 말라. 하지 말라는 거 다 합니다.
그래서 멸망하는 거예요. 그렇게 그 죄악을 따라가니까 그 땅이 토해내죠. 그걸 따라갔으니까 그 땅에서 토해받아가지고 칠십 년 만에, 칠십 년 만에 돌아오죠. 자, 이렇게 해서 또 인생 그 쫓아가면, 이 아온을 쫓아가면 어떤 인생이 나오냐면요. 보세요. 여로보암, 바사, 이세벨, 아합. 이게 다 이게 아주 의쟁이 뜨쟁이에요. 다시요. 여로보암, 바사, 이세벨, 아합. 믿음이 있어요, 없어요? 없는 정도가 아니라 이거 의쟁이 뜨쟁이에요. 의쟁이 뜨쟁이. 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의 모든 행함같이 우상에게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행하였더라. 어, 가인도 똑같아. 똑같아요. 그러니까요. 자, 다시 이제 이제 뭐 다 끝났어요. 예, 끝났어요. 자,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해서 살 수 있는 복을 누가 주셨느냐? 예수님께서 그 정죄의 자리를 대신 받으셨어요. 우리에게 축복의 자리를 주신 줄로, 줄로 깨달으셔서 오늘 한 달도 감사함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